많이 찾아주셨던 시술이 일단은 첫 번째 자연스럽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상대적으로 직후의 효과가 좀 체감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어, 실제로 여드름은 어, 약을 계속 쓰기는 부담이 되면서도 어, 얼굴을 자연스럽게 여드름을 개선시킬 수 있는 가장 부작용과 자극이 덜한 치료가 음, 내년에 핫해질 것 같다.
그쵸. 네.
네, 있죠. 네, 있죠. 네.
오, 어떤 건가요? 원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나요?
네네. 날씨가 갑자기 추워져서 저
어, 오늘 거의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마무리돼가고 있는데 혹시 이천이십삼 년 어떠셨나요?
음. 개인적으로 올해가 저한테는 굉장히 큰 전환점이었죠. 제 이름을 걸고 병원을 오픈을 하면서 어, 뭐 정말 많은 분들을 좀 뵙기도 했고, 어, 또 이제 제가 병원을 이끌어 가면서 어, 정말 감사한 분들도 많았고, 예, 병원이 자리 잡기까지 제가 그동안 되게 그려왔던 그런 어떤 그림을 그리는 듯한, 예, 그런 한 해였습니다.
어, 저는 한 해 동안 피부과에서 사랑받아왔던 또 시술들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것도 한번 여쭤보고 싶네요.
네. 네네네. 개원한 이래로 어, 우리 이제 오셨던 분들, 그리고 제가 실제로 시술을 해드렸을 때 가장 만족하셨고, 어, 또 많이 찾아주셨던 그런 것들이 무엇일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요. 저희 병원에서 가장 그동안 많이 시술했던, 반응이 좋았던, 어, 이제 그 시술들에 대해서 어, 안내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덴서티입니다. 이제 여러 가지 안티에이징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릴 때 피부의 기초 체력을 이제 우리가 올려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시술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어, 다시 말해서 피부 노화의 핵심이 되는 그런 콜라겐을 자연스럽게 우리가 다시 회복시켜 줄 수 있고, 그리고 나아가서는 피부 결이나 모공, 그리고 그 밖에 심지어는 피부 톤이나 또는 여드름 같이 피부에 있을 수 있는 여러 전반적인 문제들을 모두 다 개선시킬 수 있는 종합적인 그런 안티에이징 장비라고 안내를 드립니다. 두 번째는 어, 쥬베룩 볼륨입니다.
어,
어, 콜라겐이 이제 점점 감소하면서 어, 뭐 지방이라든지 실-, 심지어는 이제 뼈도 약간 위축이 오면서 이제 대표적으로 우리가 꺼지는 부분들이 생기죠. 근데 그런 꺼지는 부분들에 의해서 피부의 어떤 처짐도 더 악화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데, 어, 실제로 요즘에는, 어, 이제 안티에이징에 있어서 그런 윤곽의 개선이 중요하다는 거를 공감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장점은 어, 굉장히 자연스럽게, 어, 마치 내 살과 내 살이 차오르는 것과 같은 그런 변화를 느낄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상대적으로, 어, 우리가 필러를 제외한 다른 콜라겐 부스터들이 어, 시술 효과를 체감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쥬베룩 볼륨은 히알루론산이 같이 첨가되어 있기 때문에, 어, 상대적으로 이제 다른 시술들에 비해서 조금 더 즉각적인 어떤 효과까지도 같이 우리가 경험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음,
그래서 요즘에 제가 쥬베룩 볼륨 정말 많이 시술을 하고 있거든요. 세 번째 시술 제가 많이 하-, 했던 시술은 골드 피티티입니다. 골드 피티티는 여드름 치료에 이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 그런 시술이죠. 어, 실제로 여드름은 여러 가지 이유가 복합적으로 작용을 해서 나빠질 수 있는데, 어, 그 중에 가장 핵심은 사실은 피지선이거든요. 피지선이 많이 발달하게 되면 이제 거기서 뭐 각질이 쌓이거나 어, 속에서 이제 면포라는 좁쌀 여드름이 생기고, 또 그에 따라서 여드름 균의 활성도가 높아지면서 염증이 생기는 이런 식으로 여드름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피지선을 조절하는 게 사실은 여드름 치료에 굉장히 중요한데, 골드 피티티라는 치료는, 어, 여러 가지 피지선을 조절할 수 있는 치료 방법들 중에서 가장 피부에 자극이 덜하면서, 어, 또 자외선에 의한 영향도, 어, 우리가 덜 신경 쓸 수 있는 장점이 음, 내년에 핫해질 것 같다.
네.
네, 있죠. 네, 있죠. 네.
오, 어떤 건가요?
첫 번째는 레디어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제가 이제, 어, 추후에, 어, 제가 좀 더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제가 내년을 위해서 비장의 어떤 그런, 어, 프로그램을 또 계획을 하고 있는 게 있거든요.
오, 네. 아, 아,
한 해를 돌아보면서, 어, 저를 감사하게도 찾아주셨던 우리 이제 고객님들이 가장 만족하시고, 그리고 저도 가장 많이 시술했던 세 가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덴서티, 쥬베룩 볼륨, 그리고 골드 피티티, 이렇게 세 가지였고요. 그만큼 많은 분들이 만족을 더 많이 하시고, 그렇기 때문에, 어, 또 많이 찾아주셨던 그런 시술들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음,
어, 내년에도, 어, 저와 함께 또 저희 채널과 함께 궁금한 것들은 항상 피부에 대한 모든 고민을, 어, 이렇게 편하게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에 대해서 주변에도 많이 공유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같이 부탁드릴게요.
음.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